갑자기 조상님 생각이 자주 날 때가 있죠. 이상하게 마음이 무겁고 뭔가 해드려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요. 부처님께서는 이를 영험한 감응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선한 마음을 낼 때 먼저 조상님들이 느끼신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신호를 보내시는 거예요. 특히 요즘 마음이 어수선하거나 고민이 많을 때 더 그렇습니다. 이때 가장 좋은 건 작은 공양을 올리는 것입니다. 깨끗한 물 한 잔이면 충분해요. 마음을 정성스럽게 모으고 감사 인사를 드리세요. 조상님들께서 길을 열어주신 덕분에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인사드리는 거죠. 그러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복도 자연스럽게 따라와요. 조상님의 은덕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늘 우리를 지켜주고 계세요. 작은 정성으로 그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조상님들이 당신을 응원하고 계실 거예요. 나무 아미타불.